아따, 여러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줍시다. 좋아요가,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찍는 힘을 만듭니다. 자, 여러분들께 딱 두 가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일 번 좋아요, 이 번 뭐예요? 자, 댓글에 두야후 요거 한 번만 하고 진행합시다. 제가 좋은 내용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의 실전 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인터내셔널 요 종목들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음. 자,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인터내셔널 두 종목 모두 아주 괜찮은 조정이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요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뭐예요? 이틀 동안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갭까지 떠버리는 강한 힘이 지금 여기서, 여기서 들어왔답니다. 이렇게 강한 힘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왜 음봉으로 떨어지느냐, 불안하다 그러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자, 하지만 급등이 이제 막 나왔습니다. 절대 불안하실 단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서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 이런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수급이 다 있었단 말이에요. 이것은 어, 없어 보이지만 여기가 너무 큰 거래량이어서 그래요. 정말 초대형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별거 아닌 거지만 요것도 살짝 쿵 요 뒤로 요렇게 가보면 절대 적지 않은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실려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과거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올라간 거예요. 자, 이런 매물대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터트린 거래량이 이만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도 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거래량을 또 터트리고요. 자, 뭐예요? 이것은 다시는 이 아래로 오지 않겠다는 강한 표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음봉이 지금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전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많은 투자 참여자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혼자 합니까? 몇 명이서 해요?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산 사람들, 여기서 산 사람들, 여기서 산 사람들이 많겠어요?
어, 여러분들 여기서 산 사람들이 많겠어요? 여기서 산 사람들이 많겠어요? 딱 끊어보면, 자, 여기서 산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은 언제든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높아지는 종목들이 갭이 뜨거나 이렇게 이 위에서 음봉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아, 여기가 최고점이네 그럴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매물을 소화하는 봉이 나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뭐냐? 지금까지 상승을 해준 사람들한테 수익을 다 줄 정도로 지금 강하게 너희들 팔아라 하는 그런 봉까지 생긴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보통 그래요. 많은 종목들이 어, 이런 상승할 때 태웠던 그런 수급들까지 다 수익을 주진 않아요. 하지만 포스코퓨처엠 이런 종목들 보면 상승할 때 탔던 놈들도 다 수익을 주는 구간까지 왔어요. 이건 뭐예요? 지금이라도 팔아 수익 줄 때, 지금이라도 팔아 수익 줄 때, 지금이라도 팔으라고 했지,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이겨내야 돼요. 자, 여기서 계속 매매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자, 여기 있던 바닥 수급이, 자, 여기 있던 바닥 수급이 요 고작 요 하나의 일봉의 거래량으로 털고 나갔다? 아직 말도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종목은 어디까지 갈지를, 자, 여러분들 제가 가족 추천주로 다 드렸던 종목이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지난 어, 어제나 지난주도 그랬어요. 포스코 관련된 종목을 갖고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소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말씀 다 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 이거 다 보셨잖아요. 포스코 엠텍, 제가 구천팔백 원에, 자, 포스코 아이씨티, 요게 디엑스죠. 다 이렇게 추천을 드려가지고 포스코 케미칼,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 포스코 스텔리온 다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왜? 여러분들 이 포스코 대시세 장에서 소외되지 마시라고. 자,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스틸리온 다 수익 났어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디엑스. 오늘은 어땠을까요? 포스코 스틸, 스틸리온, 여, 여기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퓨처엠 수익 다 또 났어요. 자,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세요. 음. 자, 여기로 알파벳 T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 포스코 관련주들 이렇게 끝나지만 여러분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포스코 대시세만을 잡은 사람이 아닙니다. 에코프로 그룹주 바닥에서 여러분들한테 다 텔레그램에서 추천드렸어요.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코스모 그룹주 다 추천드렸어요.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까지 다 잡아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반드시 여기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지금 진행들이 되고 있는지 봐야 돼요. 자, 포스코 지금 항상 그래요. 양봉이 한 번 나오는 것은 사실은 괜찮아요. 근데 두 번 나오잖아요. 이것은 사실 굉장히 좋은 조정이에요. 양봉이 이렇게 크게 두 번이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이렇게 양봉 크게 나오면 여기서 음봉 때리면서 오일선하고 가까워지거든요. 그런데 이건 위에서 때리면서 이 오일선을 기다려주고 있어요. 그럼 다시 이것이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 하루 더 쉬었다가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 구간까지 여러분들이 견디셔야 돼요. 지금 포스코 퓨처엠보다 더 큰 재료를 준비하고 있는 양극재 회사는 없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다를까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개의 차트가 어찌 보면 똑같아요. 이렇게 오일선 올라오면서 장대 양봉이 두 개 나왔지만 이 위에서 이걸 지켜주면서 음봉이 나왔다는 것은 매도 물결이 많긴 했지만 그조차도 막아냈다는 거예요. 상승의 힘이 더 강해요. 지금 이 오일선하고 멀어진 만큼 강하지만 또 이게 시간이 지나서 올려주지 않으면 또 이 시간을 이렇게 오면서 오일선이 올라오면서 수급의 힘을 모을 겁니다. 자, 지금 포스코 대시세가요, 아직 끝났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여러분들 오산입니다. 제가 오늘도 또 찍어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 오늘 포스코 홀딩스 어땠어요? 똑같아요. 저런 차트를 죽여두면 돼요. 자, 지금 포스코가 보여주는 이 아래에서 끌어올리는 양봉, 또 위에서 마감된 양봉, 그리고 음봉, 이것을 확대시켜 놓은 게 저, 저런 차트예요. 이 양봉과 음봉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대시켜 놓으면 요거예요. 근데 보시면 포스코 홀딩스가 올라가 버리면 다른 종목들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이 퍼센트 마감, 이 마이너스 마감을 해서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음봉을 맞았지만 결국 포스코홀딩스가 무너지지 않으면 다른 종목들도 특히나 강한 종목, 시가총액이 좀 되는 종목 뭐예요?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상당히 됩니다. 수십조, 수조 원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종목들이 지금 상승 파동을 제대로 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포스코홀딩스요. 자, 여기부터 이 월봉상 보시면 이제 시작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곳을 뚫고 나가면 음봉으로 여기를 다시 맞아도 돼요.
대시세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포스코 퓨처엠 신고가, 자, 이 신고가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걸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가 절대로 팔지 않아요. 이유가 있죠. 왜? 이제 양극재, 캐파 증설 이런 것들이 실적으로 앞으로 나올 건데 이제 첫 공시들 나온 거예요. 사십 조짜리 대형 공시 처음 나온 거예요. 과거에 그런 공시도 없었던 종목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정도 돼야 십조 원, 이십조 원 가까이 공시 나왔지만 포스코 퓨처엠 이제 공시 나왔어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퓨처엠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월봉으로 보셔야 돼요. 자, 월봉으로요. 여기를 다 사만 원까지 무조건 가는 거예요. 이거는. 자, 다 내일 당장 양, 장대 양봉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까지는 빠르게 갈 겁니다. 사만 원까지. 그리고 이걸 뚫어낼 겁니다. 보세요. 포스코홀딩스가 전고점에 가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뚫어낼 겁니다. 그때까지 이런 종목들이 흔들리고 이런 정도의 음봉 정도는 여러분들이 아 정말 편안하다 이렇게 진행하셔야 돼요. 이 시세라는 게요, 한 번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시세가 지금 여기서 첫 시세가 나온 거예요. 코로나 때 폭락 이후에 시세 제대로 나온 적도 없고 이제 시세가 막 나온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퓨처엠은 정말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요. 인터내셔널은 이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전고점 뚫고 올라가야 돼요. 포스코 홀딩스도 전고점까지 가야 돼요. 그때까지 포스코 그룹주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됩니다. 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 그룹주 보셨잖아요. 그냥 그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자, 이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정말 이거 언제까지 갈지, 자, 여기까지만 오더라도 높은 줄 알았어요. 자, 절대로 높은 게 아니라는 게 이렇게 증명이 되잖아요. 자, 코스모 신소재. 자, 이 종목도 시세가 안 나왔을까요? 자, 이것도 높았습니다. 자, 이것도 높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큰 이런 상승을 냈습니다. 주봉상. 자, 포스코홀딩스 제대로 시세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자, 퓨처엠 이제 고작 요런 정도의 장대 양봉 두 번째입니다. 세 개, 네 개씩 나올 겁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떨까요? 자, 이제 고작 두 번째 주봉이에요. 제대로 작전이 나올 때는 주봉 막 세 개, 네 개씩 때려박으면서 더 큰 양, 장대 양봉이 생겨버린다니까요. 여러분들 그것을 잊으면 안 돼요. 시세라는 거는 그냥 몇 프로 먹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나오는 게 시세예요.
그런데 포스코홀딩스가 아직도 제대로 상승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지금 나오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나 퓨처엠이 나올 수 있는 상승보다 더 큰 지금 힘이 뭐라. 자, 여러분들 고작 포스코홀딩스가 고작 제대로 상승도 없었는데 이런 정도의 봉 육 퍼센트 상승, 일 퍼센트 상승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종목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다 날라갔어요. 만약에 포스코홀딩스가 이십 퍼센트씩 상승이 나오는 날이 단 하루라도 있잖아요. 다른 종목들 다 상한가 가버릴지도 모릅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때까지 포스코 그룹주를 엉덩이 무겁게 가져나가셔야 됩니다. 자, 어려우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많은 정보, 많은 무료 추천주들 받아가셔서 어, 수익 많이 내시고, 제가 포스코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해서 리뷰해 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자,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